이슈뉴스, 자숙 중 해외여행, 도박 논란, 슈, 근황 공개에 여론 뭇매. 엠스플뉴스, 해외 상습 도박 혐의로 집행 유예를 선고받은 슈가 SNS에 해외여행 중인 근황을 공개해 논란이 일었다. 지난 5일 슈는 자신의 SNS 인스타그램에 여행 중인 사진을 공개했다. 사진 속 슈는 파란 바다를 배경으로 손가락으로 먼 곳을 가리키며 포즈를 취하고 있다. 다른 사진 속 슈는 빨간색 원피스를 입고 풍경을 만끽하고 있는 모습. 또한 슈는 별다른 말없이 라희, 라율 쌍둥이 자매가 침대에서 뛰놀고 있는 사진을 게재하기도. 슈는 해외 상습 도박 혐의로 1심에서 선고를 받은 뒤 처음으로 근황을 알렸다. 슈가 자신의 SNS에 사진을 게재한 것은 약 7개월 만이다. 슈는 지난해 8월 초 도박 혐의로 물의를 빚자 SNS 활동을 잠정적으로 중단했다. 상습 도박 혐의로 재판을 받고 반성하겠다 라며 대중 앞에 고개를 숙였던 슈. 검찰의 항소로 2심에 가게 된 상황에서 여행 사진을 게재한 것은 신중하지 못하다는 평이다. 대중의 질타가 쏟아지자 슈는 자신의 인스타그램 계정을 비공개로 전환했다. 한편 슈는 해외 원정 상습 도박 혐의로 1심에서 징역 6월, 집행유예 2년, 사회 봉사 80시간을 선고받았다. 재판부는 사건에 대해 깊이 반성하고 있음을 참작했다 라고 판결 이유를 밝혔다. 슈는 재판 내내 자신의 모든 혐의를 인정하고 반성하는 모습을 보였지만 검찰이 항소장을 제출해 2심에 가게 됐다. 이상빈 기자 sangbin03@mbcplus.com 엠스플뉴스.com 무단 전재 및 재배포 금지 재생 버튼. 김현수, 자리 지키려면 아파도 참아야. 0. 상 재생 버튼 최지만 X 정세미나 딱반 맞기 대결 0. 상 재생 버튼 깔끔한 시범 경기 데뷔 켄니 젠슨 H, L 영상 다른 포토 더보기 별표 엠스플뉴스에서 제공하는 관련 기사입니다.